상쾌. 별풍 많이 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사진
아, 지금까지 사진 찍자는 사람들 중에 제일 늙었어요. 와, 영광. 와, 몇 살이에요? 19살이에요. 언니 대박 팬이에요. 너무 민정이다. 어떻게 여기 피비린내 막 나잖아. 어떡해. 사진 찍을까? 아! 아싸. 감사합니다. 이 가방이 좋다 소문났어요. <laughs> 적과의 동침. 아프리카. <laughs>
근데 여러분 저 별풍 터지는 거 좀 보고 싶은데 좀 한번 아, 폰이라고 해서 뭐예요?
후원.
아, 후원. 후원 어떻게 떠요? 방금 전에 그냥 그 전자금으로 쓰는 건가?
네. 네.
채팅에는 안 떠요?
네.
여기는 수수료 몇 퍼예요?
1퍼요.
에? 아, 진짜요?
네.
아, 99%를 말숙님이 먹는 거예요?
네.
와, 뭔데? 그럼 이거 10개 먹으면 900원, 아니, 990원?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네.
와, 노모라고요? 아, 자, 그 트위치는 저는 게임 하시는 분들 하는 거라고 들었거든요.
네, 맞아요.
보이는 라디오도 있나요?
네, 네. <laughs> 보이는 라디오요?
아니, 뭐라고 하지? 트위치는?
저스트 채팅.
에?
<laughs> 쉬고 계세요.
아, 네.
아, 그럼 5시까지는 스케줄 없는 거고?
어.
오.
왜 나랑 같이 시간 보내려고?
아, 그치.
어림도 없어.
아니, 아니. 말숙아, 넌 안 외로워?
나?
어.
나 외롭지?
어, 외로워?
응.
와.
아, 어림도 없어. 미안한데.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젓가락 떨어뜨렸다. 새 젓가락 없나?
미안하네. 어림도 없어. 내가 먹었던 걸로 먹으려고 그랬지. 너 변태야?
말숙아, 너는 키는 안 봐?
키, 안 보지.
아, 너보다 작아도 상관없어?
그러니까 키 큰 여자를 안 쪽팔려 하면 좋아.
아, 진짜로?
어림도 없다고.
아, <laughs> 뭔가 보호해주고 싶고, 지켜주고 싶고.
근데 너 키 몇이야?
아, 어?
<laughs> 아니, 키가 몇이야?
나 176.8.
176.8? 77.
어? 너 나보다 좀 작던데? 아, 나 한번 재볼 수 있어?
아니야. 알아? 귀엽다.
아, 말숙아, 키가 전부가 아니잖아.
<laughs> 전부야.
그치? 어? 말숙아, 우리 커플 보조개네?
아, 너도 보조개 있어?
어.
어, 귀엽다. 근데 왜 자꾸 공통점 만들어?
아, 아, 말숙아, 너 귀여운 스타일 어때?
어림도 없어. 귀엽네. 별로야. 진짜 별로.